2025년 10월 68년 원숭이띠에게는 밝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추진하던 일 혹은 소망하던 일에서 한층 순조로운 기운이 깃들게 됩니다. 평소보다 더 힘이 나고 가정에서도 화목함이 느껴질 수 있어 기대감이 저절로 생깁니다. 요즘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셨던 분이 많으실 텐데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바라는 변화와 성취를 하나씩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긍정적인 기운을 내 편으로 만드는 구체적 방법까지 쉽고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바라는 소망이나 고민을 남기시면 따뜻하게 응원드리겠습니다. 그럼 68년생 원숭이띠의 10월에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가을이 깊어지는 시기라 자연의 기운이 차분해지고 내면의 생각과 주변 관계에 집중하게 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사주의 전체 흐름을 보면 한 해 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이제는 결실로 하나씩 맺어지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재치와 지혜가 넘치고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힘을 가진 띠인데 이번 10월은 그 장점이 더욱 또렷하게 빛을 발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서 빠르게 판단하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과정에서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올해의 흐름과 이번 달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서 작은 시작이 큰 성과로 연결될 수 있는 힘이 작용합니다. 이달의 원숭이띠가 가장 돋보이는 점은 새로운 정보와 소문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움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제안이나 만남이 들어오고 일상에서 자잘한 행운이 자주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기존에 알고 지내던 사람들과의 인연도 이 시기에는 유난히 깊고 탄탄하게 이어지니 관계에서 오는 기쁨과 작은 선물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번 달에 꼭 해봐야 할 일은 자신이 평소 망설였던 일에 과감히 도전해보는 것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그동안 미뤄왔던 연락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가을의 기운이 큰 결실을 부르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작은 시도가 좋은 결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달이 원숭이띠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은 뜻밖의 기회에서 작은 성취를 얻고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민했던 일이 생각보다 쉽게 풀리거나 오래 기다린 소식이 좋은 결과로 다가옴을 느끼게 됩니다. 이번 달에 절대 놓치면 아쉬울 신호는 주변에서 누군가 조언이나 도움을 요청했을 때 기꺼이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이 순간이 나중에 더 큰 복으로 돌아오게 되고 뜻밖의 인연이나 정보가 여러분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하는 점이 있다면 너무 많은 것에 욕심을 내거나 한 번에 모든 걸 이루겠다고 조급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기회가 풍성한 만큼 하나씩 천천히 마음의 여유와 믿음을 가지고 움직이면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풀려갈 것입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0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햇살이 밝게 퍼지는 시기와 부드러운 바람이 함께하는 흐름이 어우러져 68년생 원숭이띠에게 남다른 행운의 기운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평소 빠릿한 감각과 재치가 뛰어난 원숭이띠의 성향에 이번 달은 적극적인 기운이 더해지면서 숨겨진 복이 눈앞에 나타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갑자기 찾아오는 작은 기쁨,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 잊고 있던 금전적 기회가 천천히 움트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10월의 기운은 원숭이띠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밝고 도전적인 성향을 가진 이 띠에게 달의 흐름이 한결 부드럽게 다가오고 기회가 자연스럽게 손에 잡히는 느낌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배려와 뜻밖의 친절이 이어지면서 복이 여러 갈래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조용히 쌓아온 인연이 갑자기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돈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작은 투자나 오래된 물건이 뜻밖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모습이 보입니다. 친구나 가족을 통해 좋은 제안이 들어오거나 우연한 만남에서 알게 된 소식이 금전적인 행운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준비해온 일이나 계획이 자연스럽게 풀려가는 흐름입니다. 오랫동안 고민하던 일을 시도하면 생각보다 쉽고 빠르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원숭이띠의 능력을 높게 평가하고 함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겸손하게 받아들이면서도 자신감 있게 의견을 나누면 뜻밖의 협력과 지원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10월에는 꼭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변의 소소한 변화에 귀를 기울이고 평소보다 한 걸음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특별히 새로운 모임이나 단톡방 혹은 동창회와 같은 곳에 가볍게 얼굴을 비추는 것만으로도 복이 따라오게 됩니다. 머무르는 자리에서 새로운 소식을 얻고 작은 제안이나 부탁이 들어오면 망설이지 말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새로운 시도, 이것이 곧 횡재를 부르는 열쇠입니다. 이번 달 가장 큰 행운은 예기치 않은 사람에게서 작은 선물이나 오래된 인연이 깜짝 방문하는 것입니다. 덕분에 마음이 따뜻해지고 작은 수입이나 재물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감사 인사를 나누면 행운이 더 커지는 구조입니다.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갑자기 연락이 끊겼던 친구나 오랜 지인에게서 연락이 오는 일입니다. 이때는 망설이지 말고 바로 답장을 하거나 얼굴을 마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뜻밖의 재물은 좋은 소식, 새로운 기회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만남이 커다란 횡재로 이어지는 특별한 시기이니 적극적으로 움직이길 권합니다. 혹시 마음이 불안하거나 상황이 어수선하다고 느껴져도 이번 달에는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둘러보는 것이 오히려 좋은 결과를 불러옵니다. 작은 일에서 얻는 기쁨이 쌓여 더 큰 복으로 돌아온다는 점을 꼭 기억해두면 올 10월의 횡재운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는 가을 한가운데라서 바쁜 하루 속에서도 마음 한켠에 여유와 안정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민첩하고 머리가 빠른 장점이 많은데 10월에 따뜻하고 힘있는 기운이 이 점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올해 전체적으로 산뜻한 기운이 흘러왔는데 10월에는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도움을 받거나 본인의 재치가 빛을 발할 수 있는 흐름이 강하게 형성됩니다. 이달은 평소보다 돈이 들어오는 길이 넓어지고 예기치 않은 곳에서 유익한 소식이 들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존에 해오던 일이나 사람들과의 교류 속에서 좋은 기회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10월은 원숭이띠의 유연함과 재치가 재물운에 크게 작용합니다. 평소보다 생각이 빠르게 정리되고 어디에 힘을 써야 할지도 명확하게 보입니다. 이로 인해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이나 새롭게 도전하고 싶던 일에서 수입이 생길 수 있으며 작은 아이디어나 생활 속 실천이 바로 재물로 연결될 때가 많습니다. 주변에서 원숭이띠에게 먼저 손을 내밀거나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런 시그널을 잘 받아들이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번 10월에 원숭이띠가 가장 빛을 발하는 부분은 타고난 순발력과 부드러운 인간관계 때문입니다. 이 능력이 다양한 사람들과 연결고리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평소 알고 지낸 사람들에게서 도움을 받거나 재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기회를 마주하게 됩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쌓아온 성실함이 인정받을 때니 자신을 믿고 한 걸음 더 다가가도 좋습니다. 이 시기 꼭 해야 할 것은 대화의 문을 활짝 여는 것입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오랜 인연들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면 그 안에 뜻밖의 도움과 좋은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또한 작은 금액이라도 투자나 저축을 실천해보는 것도 유익합니다. 재물의 흐름이 안정적이니 알뜰하게 관리만 해도 풍요로움이 쌓입니다. 10월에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예상하지 못한 적더라도 금융적으로 필요한 부분에서 지원을 받거나 평소 미뤄놨던 일이 술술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되는 점입니다. 본인의 능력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니 고민했던 일이나 도전하고 싶던 부분에 자신감을 갖고 임할 때 복이 들어옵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작게라도 시작하라는 제안이나 평소와 다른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때입니다. 이때 망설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예상보다 큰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우연히 들리는 좋은 소식이나 이전에 못 봤던 정보들이 새로운 문을 열어줍니다. 주의할 부분도 희망적으로 바라보면 작은 실수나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이럴 땐 본인의 재치로 바로 풀어내면 오히려 그 과정에서 인연이 깊어집니다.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좋게 풀어나가는 태도가 행운을 부릅니다. 10월에는 자신만의 밝은 에너지로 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도 됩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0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한 해 중에서도 마음과 생각이 풍성해지는 계절로 사주 흐름이 부드럽고 온화하게 흘러갑니다. 올해 전체 기운이 따스한 나무의 힘을 품었다면 10월은 빛나는 햇살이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이 시간의 에너지가 세심하게 다가와 금전운의 흐름을 한층 밝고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평소에는 수입과 지출을 신중히 살피셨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작은 여유가 마음 안에 퍼지며 흐름이 한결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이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68년생 원숭이띠에게 10월 금전운을 높여주는 행운의 숫자는 4와 8입니다. 일상에서 이 숫자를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면 좋은 기회의 흐름이 따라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4개씩 정리하는 것, 8개로 나누어 관리하는 것처럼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버릇처럼 사용하는 비밀번호나 중요한 일정의 날짜에도 4와 8을 껴넣는 것도 작은 행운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 분들에게 가장 빛나는 점은 새로운 지출 계획이나 사업 아이디어가 아주 순조롭게 잡힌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지나오며 쌓인 경험과 지혜가 이번 10월에는 자연스럽게 떠오르고 쓸 때와 아낄 때를 뚜렷하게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덕분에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꼭 써야 할 곳에는 아낌없이 집중할 수 있는 똑똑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금전적으로 든든함을 주고 동시에 마음의 안정도 가져다 줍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 분들에게 도움이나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금전적인 이익이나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상대의 입장을 배려하는 말 한마디, 손길 하나가 예상치 못한 인연이나 이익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나누는 만큼 돌려받게 되고 베푸는 만큼 든든해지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갑자기 지출이 늘거나 계획에 없던 일이 생긴다 해도 이것이 결국은 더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밑거름이 됩니다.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주어진 흐름에 자연스럽게 순응하면 10월 내내 금전운이 반짝이는 순간을 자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자신만의 기준을 지키면서도 여유로운 마음으로 현실을 바라보는 태도가 금전운을 더욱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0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따스한 햇살이 마음을 환하게 비추어주는 듯한 달입니다. 그 기운에 힘입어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새로운 기회와 금전의 기쁨이 조금씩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이런 흐름을 더욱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기 위해 집안이나 일터에 배치하면 좋은 풍수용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것은 황금빛 물고기 장식입니다. 물고기는 늘 움직이고 멈추지 않는 모습 덕분에 재물이 계속 들어오고 흐름이 막히지 않는다는 상징이 있습니다. 햇살 잘 드는 곳이나 거실 또는 일하시는 공간에 놓으시면 10월의 밝은 기운과 잘 어우러져 재물운을 한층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기회에 민감하고 변화에 강한데 물고기 장식이 그 변화를 더욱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줍니다. 두 번째로는 싱싱한 대나무나 작은 대나무 화분을 권해드립니다. 대나무는 곧게 자라고 항상 푸르름을 간직하는 식물이라서 오래도록 성장과 번창을 뜻합니다. 10월은 원숭이띠에겐 새로운 도전과 계획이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대나무의 곧은 성품과 꾸준한 성장 에너지가 당신의 금전운을 튼튼하게 지켜주고 점점 두텁게 만들어줍니다. 집이나 사무실 서재, 현관 근처에 두시면 활력과 좋은 소식이 집안에 자연스럽게 머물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길게 늘어진 붉은색 장식줄이나 복을 뜻하는 붉은 소품이 좋겠습니다. 붉은색은 원래 기운을 북돋아주고 복을 부르는 색입니다. 10월의 사주 기운과도 잘 어울려서 원숭이띠가 새로운 도전이나 거래 혹은 큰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더욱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붉은 장식은 평소 자주 보는 자리, 현관문 앞 혹은 책상 가까이에 놓으시면 언제든 활기찬 금전의 기운이 머무르게 됩니다. 이번 10월 원숭이띠의 좋은 점은 밝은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돕고 자연스럽게 귀인이 찾아와 도움을 받게 된다는 부분입니다. 특히 68년생 분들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가 펼쳐집니다. 꾸준히 해온 일에서 좋은 소식이 들리고 오랫동안 염원하던 일도 서서히 실현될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또한 주변 친구나 가족의 따뜻한 격려와 지지가 힘이 되어 새로운 아이디어로 수입길을 넓혀나갈 수 있습니다. 믿고 도전하면 생각한 것보다 더 크게 복이 들어오는 한 달이 된다는 점이 아주 희망적으로 다가옵니다.